삼월 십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의 광대한 사랑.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를 설명하기 위해 강력한 비유를 사용합니다. 바울은 생물학과 건축학 모두에 대해 말합니다. 그는 식물처럼 뿌리를 내리고 건물처럼 기초를 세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의 광대함과 헤아릴 수 없는 기쁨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깨닫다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카탈람바노에서 번역되었으며 이는 어떤 것이 완전히 당신의 것이 될 때까지 붙잡고 포착하고 움켜쥔다는 뜻입니다. 즉 당신이 그 안에서 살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계시를 의미합니다. 어떤 일을 당신의 일로 만들거나 어떤 메시지를 당신의 메시지로 만드는 깊은 이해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먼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사용된 지식에 대한 그리스어 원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식을 초월하거나 능가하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동어 반복적이거나 심지어 모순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라고 말할 때 알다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기노스코이며 지식은 그리스어 그노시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기노스코는 계시 지식 또는 전달된 지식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어떻게 그 지식을 알게 되었는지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 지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바와 일치합니다. 반면에 그노시스는 박학다식함을 통해 얻은 지식, 즉 정보에 대한 지적인 습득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노스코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계시 지식, 즉 이성을 초월한 지식을 가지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의 광대함은 지적인 습득이나 단순한 추론으로 풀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하신 일, 즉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일은 논리와 모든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광대함에 대한 완전한 이해와 계시에 이르도록 기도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인간의 이해와 한계와 영역을 넘어선 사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를 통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아들을 우리 죄들을 위하여 화목제물로 보내신 것이라. 빌립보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기노, 기도하노니 너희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판단에 있어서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터가 굳어지고 뿌리를 내리고 건물이 세워지듯이 온전하게 세워져가는 자들로 살아갑니다. 이것은 전달되는 지식이 아니라 계시 지식, 우리 안에 실제가 되고 경험되어지는 지식 가운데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광대함이 지식이 아니라 계시 지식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초를 세우고 뿌리를 내리며 온전하게 세워져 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성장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를 내리고 기초를 세우며 그 충만함 안에 살고 내 삶에서 그 능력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고 있으며 나는 상처받고 죽어가는 세상에 이 사랑을 전하는 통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의 반석 고백 기도. 기도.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려고 나를 임명하여 세우셨습니다. 나는 오늘도 필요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내 기도는 언제나 응답됩니다. 성령 인도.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는 주님의 양이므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안에 계셔서 내가 맡기고 내놓는 모든 일에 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을 주님께 맡기고 인도받음으로써 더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며 삽니다. 신앙의 기본교리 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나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을 믿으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인 것과 변함없는 진리임을 믿으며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사탄이 무장해제받은 적임을 알고 마귀의 속임수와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늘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마귀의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모든 역사는 불법임을 선포합니다. 신앙의 기본교리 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나는 그리스도인에게 우연이 없음을 믿음으로 예배 때 최선을 다하며 모든 만남과 모든 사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심으로 나는 사람에게 받는 칭찬이나 비난에 연연하지 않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늘 인식하며 그분께만 인정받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육체 안에 삽니다. 나는 말씀을 고백함으로 내 혼이 영의 지배를 받게 하며 내 육체는 새로워진 내 혼에 순종함으로 나는 언제나 의의 무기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이제 나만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남의 유익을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 방향을 맞추고 지혜롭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순례자입니다.